안녕하세요. 토토네토스트입니다. 그레이리빙 고양이숨숨집 꼬꼬캣타워를 사용해 보았습니다. 언박싱 전문묘 두 분을 모셨습니다. 꼬꼬캣타워의 구성품입니다. 캣타워는 아빠에게 맡기고 비닐에서 놀고 있는 주인님들. 오늘도 설명서를 정독하고 있는 심각한 아빠입니다. 딸, 일어나십시오. 조립을 방해하는 사랑스러운 김키위양. 딸이 너무나도 사랑스러운 딸바보 아빠입니다. 이번에는 김토토 선생 차례. 우선 나사를 꽂고 닭 벼슬을 연결해줍니다. 그리고 scratcher 기둥 위에 본체를 얹어주고 나사를 꽉 조여줍니다. 마지막으로 scratcher 기둥과 바닥을 연결하면 끝! 탈부착 가능한 패드를 본체 안에 넣어주세요. 그레이리빙 고양이숨숨집 꼬꼬캣타워가 완성되었습니다. 우리 딸이 다리가 조금 짧습니다. 꼬꼬캣타워를 배치하고 올라갈 수 있게 다리를 놔드립니다. 역시 똑똑한 우리 딸 최고! 김키위양 꼬꼬에 한번 들어가 봅시다. 멈추지 말고 들어가 보십시오. 내부는 어떻습니까?
적응력이 만렙인 우리 김키위 양. 혼자서도 잘 사용하는 똑똑한 딸입니다. 우리 김토토 선생도 들어가고 싶습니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촉감이 부드럽고 관리가 쉬운 짧은 기모 겉감 원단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십오 킬로그램 이내 아이들이 사용 가능한 꼬꼬캣타워.
쭈빼기.
넓게 디자인된 내부 공간에는 환기를 위한 에어홀이 있습니다. 고품질 황마 로프를 촘촘히 감아 올린 튼튼한 scratcher 기둥까지. 해외 직구 제품으로 배송에 이 주가량 소요됩니다. 사계절 모두 아늑한 공간을 제공하는 숨숨집. 귀여운 디자인으로 정말 사랑스러운 캣타워입니다. 아담한 사이즈로 공간 차지가 적습니다. 집안 어디에나 두어도 잘 어울리는 귀여운 캣타워. 기능과 미관을 겸비한 멋진 캣타워입니다. 휴식, 놀이, 스크래쳐를 한 번에. 그레이리빙 고양이숨숨집 꼬꼬 캣타워입니다.